안녕하세요. 건강힐링 타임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특히 많이 늘고 있는 암, 바로 대장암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대장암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이 깊은 원인이 됩니다. 여러분 중에도 아마 변비가 오래 지속된다, 배가 자주 더부룩하다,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대장암을 부르는 잘못된 습관과 예방할 수 있는 식습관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 각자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대장암이 급증하는 이유. 우리나라에서 대장암이 빠르게 늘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서구화된 식생활입니다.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채소와 곡식 위주의 식단이었지만 지금은 고기와 가공식품이 식탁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붉은 고기 과다 섭취. 소고기, 돼지고기를 자주 많이 먹을수록 대장에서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고기를 먹는 자체가 문제라기보다 양이 지나치게 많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가공육의 문제. 햄, 소시지, 베이컨 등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발암 가능성이 높은 음식으로 분류합니다. 특히 매일 아침 가볍게 먹는다고 소시지나 햄을 자주 드신다면 위험은 더 커집니다. 식이섬유 부족. 예전엔 현미밥, 보리밥을 먹었지만 지금은 흰쌀밥과 밀가루 음식 위주입니다. 섬유질이 부족하면 대장 속 음식물 찌꺼기가 오래 머물면서 독소가 생깁니다. 여러분은 일주일에 고기를 몇 번이나 드시나요? 또 가공육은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댓글로 솔직히 남겨주세요. 이. 대장암 초기 신호. 대장암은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꼭 주의해야 합니다. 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 갑자기 변의 굵기나 습관이 달라졌다. 이유 없이 체중이 줄고 피로가 심하다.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된다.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단순한 위장병이 아니라 대장암 초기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증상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경각심을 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삼. 대장암을 예방하는 음식 습관. 일. 채소와 과일. 녹색 채소와 과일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섬유질은 대장을 청소해주고 발암물질이 오래 머물지 않게 도와줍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합니다.
이 통곡물. 흰쌀보다 현미, 귀리, 보리에는 껍질 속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장이 활발히 움직이고 노폐물이 잘 배출됩니다. 특히 아침을 현미밥으로 드시면 하루 배변이 훨씬 편해집니다. 삼 발효식품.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 속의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유익균이 많아지면 유해균이 줄어들고 발암물질도 적게 생깁니다. 여러분은 발효식품 중에서 어떤 걸 제일 자주 드시나요? 김치, 된장, 요구르트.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사물과 섬유질 함께. 물은 장 운동을 도와줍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섬유질이 오히려 변을 더 딱딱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소와 과일, 곡물을 드실 때는 반드시 물을 충분히 함께 드셔야 합니다. 사. 피해야 할 음식과 습관. 탄 음식. 고기를 바싹 태워 먹으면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짠 음식. 지나친 염분은 대장 점막을 자극합니다. 술. 하루 한두 잔도 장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운동 부족. 장의 운동이 둔해지고 비만으로 이어져 암 위험을 높입니다. 혹시 본인만의 나쁜 식습관이 있으신가요? 솔직하게 댓글에 남겨주시면 함께 개선할 방법도 나눌 수 있습니다. 오. 생활습관으로 지키는 대장 건강. 규칙적인 배변 습관. 변이 마려운데 참고 미루면 대장에 부담이 쌓입니다. 꾸준한 운동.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장 건강이 좋아집니다. 정기검진 오십 세 이상이라면 오 년마다, 위험군이라면 더 자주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대장암이 늘어나는 이유, 그리고 막을 수 있는 음식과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대장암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식탁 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 중 여러분이 꼭 실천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또 실제로 효과를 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댓글 한 줄이 누군가에겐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가 됩니다. 건강은 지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